근데 오늘 그래도 날씨가 햇빛이 쨍쨍이진 않고 그늘 설설하게 지면서 일하기 딱 좋은 날씨네.
오랜만에 동생들 데리고 고향 여주에 가는 광우다.
약간 근데 미세먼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, 형님.
그냥 집에 가. 집에 가, 이 새끼야. 새끼가 그럼 너 지금 어디 저기 대한민국 뭐 진짜 한 200만 그 지금 현장 밖에서 일하는 그 노가다 하시는 그런 분들은 뭐 그럼 일 그냥 한 365일 중에 300일은 하지 말아야 돼.
아, 예, 예. 아, 맞죠, 맞죠. 예.
새끼 뭐 미세먼지 좀 마시면 죽냐 임마.
맞죠.
미세먼지 얘기했다가 출발부터 욕먹는 죽창이다.
이런 새끼 진짜 상하게 보내야 돼. 그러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자도 없어. 그냥 온리 그냥 남자 5명이야.
그쵸. 네.
한 번 밉보이면 죽는 거야.
어, 아, 진짜, 이거, 진짜다, 이거는.
<laughs> 그럼 정신 단디 차리고 괜히 그 어설프게 그냥 멍 타고 있으면은 그냥 욕받이 돼갖고 오늘 뭐 진짜 이제 뭐 다시 헤어나오지도 못해.
예.
아우, 맞습니다.
응? 기분 좋게 한잔 하자고.
어, 그렇죠.
어? 한잔 하자고.
아,
응? 그래, 그래.
여주 가기도 전에 중국집에서 낮술부터 하는 중이다.
아유, 이 맛이죠, 형님. 예, 아이고.
하나.
<laughs> 맛이, 진짜 맛있네요, 형님.
어우, 달다, 달아. 응?
와, 사과 맛이, 와우.
달아, 달아. 아, 아까 근데 눈 뜨자마자 이렇게 고량주 한잔 하니까 진짜 정신 번쩍 드네.
예.
응?
하우하우 짬뽕이면 취하는 속도보다 깨는 속도가 더 빠르다.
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정신 번쩍 드는 게 맞아.
그죠?
섭이 조질려면 오늘. 이 새끼 딱 이렇게 정신 진짜 바싹 차리고 진짜 제대로 조져야지. 응? 서봐.
네, 형님.
낙지 좀 먹어라. 어? 낙지 한 마리 먹어라. 어?
예, 예.
니 낙지 좋아하잖아. 어?
아, 예, 아, 예.
진짜로. 뭐 여기다가 볶음밥에다 낙지 한 마리 이런 거 올리고 하면은 뭐 또 바로 뭐 낙지 덮밥으로 뭐 바뀌는 거지.
아, 근데, 좀만 잘라주시면 안 될까? 제가 배가 많이 불러서.
알았어. 뭐 그래도 뭐 좀 먹어 잘라서.
오늘 섭이를 얼마나 괴롭히려고 그러는지 낙지 통째로 주는 광우다.
낙지도 아무나 주나.
그죠?
자, 서봐.
예, 형님.
아, 가만히 앉아있지 말고 쭉 가면 커피숍 하나 있어.
예.
아메리카노라도 이렇게 뽑아와라.
아, 알겠습니다.
어?
아, 형님, 카드 좀.
카드 달라니까 갑자기 표정 굳어지는 광우.
이게 맞는 거냐? 어? 아, 씨부레 뭐 커피값 몇천 원 한다고 그것도 지 돈 쓰기 싫다고.
어,
아, 먹지 말자.
야,
야, 섭이가 사주는 커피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걸 안 사줄라 그러네.
예.
아, 안 먹을게, 섭아. 어? 어? 잠깐만, 내 핸드폰이 어딨지?
앞에 있잖아, 앞에.
어? 아, 잠깐만.
아, 카드?
내 원래, 아, 내 핸드폰 어딨어?
난 지금 안 들고 왔는데?
섭이가 다 누구한테 배웠겠니?
아, 우리 섭이, 아이고, 진짜 역시.
뭐 커피를 뭐 어디 가서 사왔냐?
예?
어디 가서 사왔어?
여기 보니까 좀 싼 데 있더라고요.
웬일로 섭이가 자기 돈으로 커피를 사왔다.
큰 사이즈지? 어?
그냥 달라고 했는데요.
우리 벤티 아니면은 안 먹는데, 그래.
고마워. 잘 먹게, 서봐.
예. 아니면 제 거까지 드세요, 형님.
근데 커피가, 원두가 좋네?
예.
딱 먹어보면 이게 또 맛 느껴지거든.
아, 맛이 느껴지세요, 형님?
그럼, 임마, 우리 같은 딱 미식가들은 딱 이 아메리카노 이거 한 잔 딱 먹으면은 그 좀, 좋은 원두 썼나 안 썼나 딱 깊이가 있어.
예.
진짜.
아!
이 새끼 편의점,
저도 봤는데, 넣어뒀어요, 이렇게.
아, 그래?
민망할까봐.
아, 이게 큰 사이즈가 아니네.
민망할까봐, 바로 넣어뒀죠, 저는.
그럼 그렇지. 오늘도 섭이가 섭이했다.
그래. 정성이 중요하지.
예.
어? 정성이 중요한 거지, 그래.
지나가는 여자들을 빤히 쳐다보는 광우다.
너 왜 쳐웃냐? 어?
예?
왜 쳐웃어?
씩 쪼개버리네.
이 새끼는 진짜 지금 완전 발정 났어. 그냥 여자만 지나가면 지도 모르게 그냥 막 존나 위아래로 훑으면서 시기가 어느 시기인데 이 새끼가 저거 지금, 어?
지가 제일 열심히 쳐다봐 놓고 괜히 섭이한테만 잔소리하는 광우다.
여자가 제일 싫어하는 모든 거를 다 갖추고 있어. 어? 일단 서봐.
예, 형님.
좀 인상 풀고 좀 기분 좋게 좀 가자.
아, 예, 그럼요.
응?
예, 기분 너무 좋습니다.
응. 좋다고도 그냥, 네 얼굴 보면 괜히 갑자기 우울해져. 어?
예.
어.
예, 그 혹시 휴지 좀 있나요?
그냥 네 옷에다 닦아. 왜? 어?
아유,
여기 물티슈 있잖아.
코 좀 풀려고 하는데.
차 안에서 갑자기 코 풀고 싶은 섭이다.
우리는 차에, 모르겠어. 우린 차에서 휴지 쓸 일이 없어. 물티슈 쓸 일은 있어도. 어?
어, 이거.
진짜로. 원래 상남자들 그래. 누가 차에 씨부레 막 휴지 갖고 다니냐? 어?
맞죠.
물티슈만 있으면 됐지.
상남자는 물티슈면 충분하다.
서박 카드죠.
예, 예, 예? 예, 형님. 예, 여기 있습니다, 형님.
주유소 와서 섭이 카드로 기름 넣으려는 광우.
까득은 안 될 텐데, 까득은.
가득 넣어달라 그래.
가득 넣어주세요.
가득.
하여간 아까 전에 낙지 괜히 먹었다.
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.
어,
그거 뭐, 이따가 뭐 좀 저녁에 뭐 이렇게 좀 바베큐 뭐 하고 할 때 뭐 좀 소 한 마리라도 잡아요. 예?
소 한 마리? 너무 잡고 싶다.
근데 죽창이 좀 이렇게 살짝 보니까 너도 뭐 전에 뭐 약간 뭐 이렇게 뭐 노래방 도우미나 뭐 이런 거 좀 했냐?
아, 저도 이제 선출이었습니다, 이거에.
맞아?
예. 형님이, 아, 예. 아니, 장난이고요.
어?
선도부 출신. 드립 쓰레기였, 쓰레기였다.
그것도 선출이긴 하긴 하죠. 예, 줄임말이니까.
죄송합니다.
예.
드립이 좀 쓰레기였네요.
선도부가 어떻게 씨부레 선수 출신이냐 이 새끼야.
선수라 그랬어요?
아니, 그 선도부 출신이고 한 건데.
아유.
드립이 썩었다 썩었어.
참. 근데 이런 말 하기 뭐하지만 참 그래서 너네가 안 되는 거야. 어? 그래 명수 일로와. 명수 완전 뭐 씨부레 곰, 백곰 됐네. 명수야, 잘 있었어? 어? 명수 반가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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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옷 갈아입어?
네.
옷 갈아입고 나와. 섭이는 뭐, 소파에서 뭐, 저렇게 재우고 저러고 하면 되고, 뭐. 여기서는 뭐, 한 두세 명 이제 이렇게 자고. 그죠? 여러분 딱 좋잖아요? 예? 뭐, 모텔 맨키로 모텔 냉장고도 있고.
어차피 가서 일하는 거 보시면은, 예, 딱 느끼실 거예요. 예. 제가 또 군대에서도 또 진짜 주임원사 직속 작업병이라.
이따가 일터 가서 점수 따려는 섭이다.
이게 또 여러분들 햇빛이 또 많이 찌고 있고, 이제 이러니까, 아, 딱 예전에 뭔가 딱, 아, 좀 작전할 때, 대북 공작원 여러분들 이제 이러고 또 느낌 나오네.
와.
응?
아이, 또 뭐, 송중기급입니까?
아무도 안 그랬는데 혼자 상상 채팅 읽는 늙은이다.
내 그때 하려고 노스페이스 텐트 그 좀 좋은 거 있잖아? 그거 좀 하나 꺼내줘요. 응. 어? 아이, 제가 얘기할 때는 물어보지 마세요. 그냥, 예? 빨리 꺼내주세요. 응.
여주 효자가 돌아왔다.
오, 거봐. 우리까지는 괜찮아.
예.
꼭 네가 이렇게 이따구로 입고 하니까 이 새끼들 어디 군대 놀이 하네. 지금 그런 소리 듣잖아. 꼭 이렇게 한 놈씩 늦어갖고 이게 일사불란하게 이게 안 돼. 어?
광우의 성동공고 동창인 긱스가 아직 안 왔다.
아, 잠깐, 이제 뭐 긱스 이제 거긴 다 왔다 그래서 아싸리 같이 떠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.
네, 지금 현재 긱스 형 기다리고 있습니다.
진짜 이게 와, 이 지코 새끼 뭐 역캠들이고 뭐고 다 와서 그 다음 달 다 베리 달았어.
예. 저는 근데 긴다리라서.
아이, 그 10달이건 5달이건 간에.
예.
아, 여러분들, 맞잖아요, 진짜로.
근데 형님은
아, 이 새끼가, 이 새끼 그냥.
섭이가 욕먹는 이유가 다 있다.
그래 뭐
그래.
잘하고 있었나?
빨리 와.
성동. 그래.
드디어 긱스까지 다 모였다.
아우, 갑자기 중동에서 시부레 바이오가 와가지고 아침부터
에이, 그치. 일이 중요하지.
몰라. 이참에 아예 그냥 중동 쪽에서 나를 스카우트 할래나벼? 나 잘하면은 뭐 바로 해외 비자 받아야 될지도 몰라.
오, 야, 그럼 두바이 한번 가시겠네요.
두바이 쪽은 아닌 것 같아. 아랍에미리트 그쪽인 것 같던데?
어우, 아랍도 좋지.
가서 피라미드도 한번 보고.
예. 아, 좋죠.
예? 예?
어우구, 깊숙이 들어가 버리네, 이런 산길로. 어? 어허허허허. 근데 이런 게 좀 운치 있긴 하지. 다음에 역캠 한 명 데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오고, 오빠 점점 어두워지는데 우리 안 내려가요? 잠깐만, 좀만 기다려봐. 좀만 더 하고. <laughs>
광우의 헛소리가 시작됐다.
내려가자 그러면 이제 어두워지고 한 다음에, 에이, 씨부레, 그럼 네 알아서 내려가, 혼자! 야, 엄마, 거기서 뭔 담배를 피고 있어. 빨리 일로 와, 이씨. 빨리빨리 안 오나, 이거, 이씨. 아니, 잠깐만, 여러분들, 이거 흙을 봐야 돼요. 뭐를 심어야 좋을지.
여주의 아들 광우가 흙을 직접 만져보는데
아, 여긴 딱 나왔다. 여긴 토마토야. 응? <laughs> <laughs> 진짜야. 아, 여기는 여러분들 이거 진짜 토마토 농사에 맞는 땅이네. 딱 흙 만져보면 알아. 근데 흙이 좋다. 봐봐라.
좋네요, 진짜로. 예.
조금만 해도 이렇게 다 젖고 이제 이런 게.
뭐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광우다.
네, 이거 농사 전문가 한 명 초빙해야겠다. <laughs> 아니 이거 뭐 무슨 이거 뭐 괜히 뭐 서울 촌놈들끼리 와서 이게 할 그게 아니구만. 어? 멧돼지고 뭐 무슨 톰슨 가젤이고 뭐 무슨 고라니고 다 나와. 그래서 막 뭐 막 이렇게 열리고 하면은 이렇게 막 이렇게 쓸어가고 해서 일단 우리가 제대로 하려면은 이 펜스 작업부터 쳐야 돼.
펜스.
펜스부터.
아, 긱스 너 봤을 때 어떤 거 같냐?
좋네.
그치? 어? 아니다. 얘는 몰라.
딱 대강 구도는 나왔어.
그치. 내가.
농사를 지어본 것도 아니고 알 턱이 있나.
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좀 비닐 이제 이렇게 좀 덮고, 뭐 비료 이제 이렇게 해서, 그런 것까지.
예.
딱 이 새끼 딱 군복 입고 이렇게 하니까 옆에 참모관 맨키로, 딱 어울리네, 어울려.
예, 예. 그림은 나오네.
그래.
부사관 같네.
딱 그렇게 해서.
어떻게 모종도 오늘 구해와야 됩니까?
모종까지는 이제 그거는 이제 우리가 가서 연구를 해야지 오늘.
예, 예.
어?
일단은 이 밭을 다 개간을 좀 해야겠네.
그러니까 이제 일단은
어디서 소 한 마리랑 달구지 있으면 하루만 해.
아니 원래 트랙터 이제 해야지, 트랙터.
트랙터로? 일단 식수를 확보하려면 우물을 하나 만들어야 돼. 근데 이쪽이 전기세가 좀 싼가?
에이, 농지 이런 데는 싸지.
그러면은 비트코인 채굴기 좀 갖다 놓을까?
에이.
자꾸 뭐 되도 않는 소리나 하고 있는 긱스다.
지금 몇 시냐? 4시니까. 텐트 쳐? <laughs> 그거 해서 두부김치에다 막걸리나 한잔 먹고 내려가자고? 어?
그래, 술이나 먹자.
텐트 쳐, 텐트 쳐. 텐트 꺼내와.
장정 넷이서 헛소리만 하다가 바로 술부터 마신다.
텐트 치는 거를 이제 할 줄 알아야 돼요. 저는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. 예? 절대 이제 계속 저한테만 의지를 하면 안 돼요.
그냥 내가 보니까 X 곱하기 Y네. 뭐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요, 여러분들. 이게 잠깐만, 여기 남쪽이 어디지? 해가 저쪽이니까 저기가 동쪽? 동이, 동서, 남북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. 그냥 테트리스 한다는 식으로, 딱 모양 맞추면 돼요. 죽창이 알겠지?
예.
빨리 움직여.
알죠? 예.
신나게 떠들더니 결국 동생시키는 긱스다.
이 새끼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네. 완전 연예인병 걸려가지고. 어디 좋은 데 갈 때는 부르지도 않고. 어? 이 텐트도 씨발에 뭐 이렇게 무식한 거 샀냐? 치지도 않으면서. 그냥 원터치 하나 사면 되지, 홈쇼핑에서. 그러니까 쓰지도 않을 거면서.
성동공고 20년 우정에 금이 가기 시작했다.
제가 이거 이상하다고 이거 아니라고 그랬는데 다 형들이.
아니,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됐잖아. 벌써 지금 다 끝나고 막걸리 먹고 있을 텐데 왜 시키는 대로 안 하는 거야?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엄마, 아이고, 그래서.
와. 물을 한번 쪄오셨구나.
한잔하자고, 한잔하자고.
예.
아이고, 이게 왜 또 무슨.
불을 잘 다루면 여자도 잘 다루는 거야.